안녕하십니까. 자, Ace 팀장으로 거듭나기 변신하기 어, 십팔 강 직무이동 요청입니다. 우리가 생활하시다 보면 팀원들 중에 직무를 좀 바꿔달라 또는 다른 부서로 가고 싶다 이런 경우 있잖아요. 자, 사례를 통해서 같이 또 한번 살펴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 C과장은 교육운영 책임자다. 그런데 최근 들어 교육 기획 업무를 하고 싶어 한다. 그러니까 팀 내에 여러 파트가 있을 수 있잖아요. 운영을 하다가 기획을 해보고 싶다 이렇게 얘기하네요, 팀원이. 자, 그럴 경우에 팀장인 당신에게 업무 조정 요청을 하고 있어. 당신은 직무이동 시에 해당 팀원의 업무 및 어, 교육 경력과 그동안의 성과를 고려하는 것을 어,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직원을 이동시킬 때 그런 거 고려해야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이 기준으로 볼 때 C과장이 교육기획의 적임자인지 확신이 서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기획 업무를 해본 적도 없고 그렇다고 보니까 기획 공부를 많이 한 것도 아닌 것 같고 이렇게 판단되는 거죠. 자, 그러나 C과장은 과거 팀장이 자신에 대해 편견을 가지고 있었고 그래서 뭡니까? 업무 조정을 안 해줬고 계속 운영만 하도록 했다. 이렇게 이제 C과장은 생각하고 있는 거죠. 그 결과 자신이 할 수 있는 업무를 수행할 기회가 없었다고, 안 줬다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팀장인 당신에게 이를 개선해 달라고 합니다. 당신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자, 네 가지 선택 중에 하나 선정해 보도록 합시다. 자, 관련 파트 A차장과 B과장에게 C과장의 의견을 이야기하고, 이야기하고 협의한다. 관련 파트는 이제 교육 기획 파트겠죠. 기존에 사람들이 있으니까 무조건 또 내거나 또는 무조건 보내거나 받거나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관련자들과 의논해 보겠다는 거죠. 두 번째, C과장에 대한 팀장의 생각을 말하고 적절하지 않다고 거절한다. 내가 보니까 당신은 뭐죠? 이렇게 교육 경력이나 또는 이력을 봤을 때 아직 뭡니까? 못 간다. 이렇게 거절할 수도 있다는 거죠. 자, 세 번째, 다음 이동 시를 고려할 것이며 그전에 근무에 대해서 학습하라고 지시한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안 되니까 다음 뭡니까? 전환 배치하거나 이동이 있을 때 보내줄 테니까 그때까지 준비해라. 이럴 수 있겠죠. 자, 네 번째입니다. 새로운 업무를 하고자 하는 이유와 수행 업무를 제시해보라고 요청한다. 그러니까 당신이 지금 운영하고 있는데 기획 쪽으로 가고 싶다니까 왜 당신이 기획 쪽으로 가야 되는가? 그리고 기획에 가서 어떻게 수행할래? 뭐 이런 것들을 한번 증명해봐라. 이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이 네 가지 중에 여러분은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자, 선택하셨죠? 자, 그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팀원이 새로운 업무를 수행하길 원할 경우 이전의 경력, 성과 및 의욕 등을 고려하여 적절한 조정이 필요하다. 그렇죠. 어, 그래야 팀원들도 역량 개발이 되고 의욕도 날 거 아닙니까? 본인이 하고 싶은 일에 몰입할 수 있고 동기부여 되겠죠. 그죠?
자, 팀은, 팀은 C과장이 새로운 업무를 수행해보고 싶어 할 경우에 첫 번째, 관련 파트 A차장과 B과장에게 C과장의 의견을 이야기하고 협의한다. 선임 책임자들과 협의하여 방법을 찾는 것은 바람직하다. 다만 즉각적인 이동은 가능하지 않을 수 있다. 그렇죠. 이미 기존에 팀이 세팅되어 있는 데다가 그 팀에 또 새로운 사람을 보낸다면 그 팀의 인원이 또 조정이 일어나야 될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쉽지는 않죠. 그렇지만 서로 협의하는 것은 좀 바람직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C과장에 대한 팀장의 생각을 말하고 적절하지 않다고 거절한다. 자, 이렇게 될 경우에 일반적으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옮겨가고 싶은데 전임자들도 계속 거절했다 그러잖아요. 그러면 팀장님마저 거절하게 되면 C과장 입장에서는 어떻게 생각할 확률이 높습니까? 아, 지금 계속 오는 팀장들하고는 얘기가 안 된다. 지금 팀장들하고도 얘기가 안 되겠구나 하면서 뭡니까? 업무 의욕이 떨어질 가능성이 있겠죠. 그죠? 자, 그리고 세 번째, 다음 이동 시를 고려할 것이며 그 전에 업무에 대해서 공부하라고 지시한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어, C과장에게 희망을 주면서 준비할 수 있도록 해서 동기부여시키는 측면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주의할 부분은 다음 이동 시에 해주겠다고 확답을 해버리면 어떻습니까? 다음 이동 시에 못 해줄 수 있잖아요. 왜냐하면 팀이 딱 세팅되어 있는 상황에서 기획 파트에서 아무도 안 움직이려고 한다거나 이러면 추가로 인원을 배정해버리면 사실 인원 조정에서 문제가 생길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확답하는 것은 조금 위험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새로운 업무를 하고자 하는 이유와 수행 능력을 제시해보라고 한다. 이런 것은 비과장에게 네가 능력을 한번 제시해봐라. 이것은 뭡니까? 스스로가 스스로 아, 내가 정말 갈 수 있는가 점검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거죠. 이것도 효과적인 방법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럴 때 우리가 조금 명심할 부분은 한번 고려해 볼 부분이 있습니다. 뭐냐 그러면 팀원의 경력 관리, 사실 이것도 팀장님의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죠. 그죠? 그래야 팀원들도 성장 발전하고 뭡니까? 일을 할 맛이 나겠죠. 그죠? 자, 그럴 때 이제 최근의 경력 관리는 예전 같으면 그렇습니다. 조직 내에서 경력 관리는 내가 사원, 대리, 과장, 차장 이렇게 올라가면서 어떻게 보면 조직 전체에서 직급별로 경력 관리를 해줬잖아요. 그죠? 자연스럽게 됐죠. 근데 최근에는 어떻습니까? 플랫화되면서 매니저, 팀원 뭐 이렇게 나누는 데도 많고 직급이 파괴되는 경우도 많이 있잖아요. 그리고 또 뭡니까? 한 조직에 그렇게 체계적으로 올라갈 동안 오랫동안 못 있는 경우도 많이 있죠. 그래서 최근에 경력 시대를, 경력 관리 시장을 또는 경력 관리 패러다임을 뭐라 그러냐 그러면 무경계 경력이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한 직장에 오래 있는 것을 가정하지 않고 다른 직장으로 옮겨 다닐 수 있다. 그다음 직급 간에도 뭡니까? 이렇게 체계적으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고 전혀 다른 쪽으로 이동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이럴 때 핵심은 뭐냐 그러면 조직이나 팀장이 해줄 수 있는 부분도 분명히 있지만 스스로가 자기 관리하는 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팀원 C에게 최근의 경력 관리 현황에 대해서 조금 논의하면서 스스로가 자기 개발할 수 있도록, C 과장뿐만 아니라 팀원 전체가 그럴 수 있도록 경력 관리를 해주시는 게 팀을 운영하시고 사기 부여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셔서 꼭 Ace 팀장님으로 거듭나시길 기원하면서 다음 강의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